<coughs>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기초가 아직 부족한 것 같고 드럼 전문가 하시는 분이 기초부터 다시 하라고 하셔서 이렇게 다시 시작하게 되었는데 <clears throat> 중간중간에 드럼 치다가 음을 놓칠 수도 있고 메트로도 안 깔아놓은 상황인데 <clears throat> 일단 기초를 한번 쳐볼 테니까 <clears throat> 목소리가 안 좋아요. 제가 원래 목소리가 좀 안 좋은 편이라 <clears throat> 오늘 또 이렇게 목소리가 안 좋지만 기초가 안 좋은 편이라 기초 연습을 다시 하기로 했고 동영상도 많이 찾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음이 일정한지 안 일정한지 판단해주세요. 일단은 기초 연습하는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말이 많았네. 아씨, 가리지마, 가리지마. 뭐하는 거야. 하지마. 아, 이거 드럼 전자 끄고. 60비트 8분의 1이라고 이게? 알아. 아, 그거 기본적인 것부터 해보지. 아니야, 4와 8은 다운으로 해. 다운. 눌러야 돼. 튀어오르는 걸. 16부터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여러분? 자, 가장 기본적인 거. 그 다음에 당겨줘야지. Up으로 16부터 하다가 현란하지 좀. 32도 있다는데.
이런 건가? 자, 좀 더 빠르게 해볼까? 80비트 32라는 건가? 이게 아무튼 내가 보통 하이햇으로 이러는데 전자드럼이고 지금은 소리가 커서 소리가 안 나지만 기초가 많이 부족하고 중간중간 음이탈도 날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아저씨 말씀도 그렇고 다시 하기로 했는데 어째? 아, 변명은 아까 했잖아. 자, 잘 찾아보십시다. 60에 4분의 1 박자. Downstroking. 그 다음에 80에 4분의 1, 60에 8분의 1, 80에 8분의 1, 아까는 60에 8분의 1이었지. 그리고 16부터는 이제 튕겨달라고 했지. 좋아. 그러면 60에 16, 80에 16, 32, 60에 32. 마지막 거다. 80에 32라고 했나? 아주 빠르게 하는 거야. 이런 건 32비트인가? 그럼? 32를 연주할 수는 있는 건 힘들지만 뭐. <clears throat> 말이 목소리가 안 좋죠? 목소리 더 안 좋게 해볼까? 안녕하세요. 이건 목소리 괜찮나? 자, 그러면 기본을 쳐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바로 잡아주세요. 기본을 쳐보자. 자, 그리고 자, 네?
Excuse me.
네?
I'm sorry.
왜요?
잣대 좀 빌려줄래, 자?
네, 자 있어요.
Can I borrow?
네.
잣대 어디 있니? 긴 거?
자, 긴 거?
Can I borrow it?
아, 어디 갔지 이게? 아, 왜 지금에서 안 보이지? 항상 갖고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있는 것 같은데. 여기 가방 안에 있나? 안 보임. 아, 갑자기 그렇게 잣대를 찾으시니. 여기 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네. 미안, 시간 잡아먹어서. 이게 31, 60, 그리고 31, 80이지 이게. 맞는 거 아닌가 해보세요. 연달아 해볼게요. 다시 한번 challenge. 맞나? 일단 배운 비트를 기초부터 하고 고무도 치고 했는데 <coughs> 댓글이나 뭐 그런 걸로 의견 달아주시고 의견도 달아주시고 제가 모르는 점이 많이 있고 뭔가 부족한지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합리적으로 평가해주세요. 응? 입에 단 칭찬만 하시지 말고 쓴소리 환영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상해주셔서 감사합니다.